네, 감사합니다.
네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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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네, 힐링중매 티비입니다.
힐링 유튜브죠?
네.
네, 아이고, 전화 드렸는데 안 받으셔가지고.
아, 네. 제가 상담 통화 중이었어요.
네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말씀하세요.
네. 혹시 유튜브 하려면은요, 뭐 좀 여쭤볼라 그래요.
네.
유튜브 올리려면 뭐 제가 뭘 올려야 되는 거 있나요? 아니면 선생님한테 유튜브 선생님한테 말씀드려야 되나요?
아, 저한테 제가 인제 그 양식이 있어요, 선생님.
네네.
네, 선생님 지금 몇 년생이세요?
육십이 년생이요.
아, 좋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네. 그러면 뭐 이별이세요, 사별이세요, 선생님?
저, 이혼했어요. 오래됐어요. 이십 년 넘었어요.
얼마나 되셔 아, 그러세요.
이십, 한, 한 오, 육 년 됐을 거, 오 년 넘었어요.
예, 혼자 계속 계셨어요?
예, 제가 그 공직생활 하다 공직생 삼십사 년 퇴직했어요.
아유, 그러셨군요.
네네.
선생님 지역이 어디세요?
서울이요.
서울.
네네.
아, 그러시군요. 그러면 자녀분들은 어떠세요?
딸들인데 딸들 다 시집 갔습니다.
<laughs> 잘하셨네요.
네네.
빨리 보내셨네요. 다른 분들은 막 결혼 못 시켜서 하시는 분들 많
네. 아, 딸이니까는 좀 서른 넘어서 보냈습니다. 다.
잘했습니다.
네.
잘하셨어요. <laughs> 아, 그러시면은 그러면 지금 뭐 음 공직생활 끝마치시고 뭐 연금 나오시고
아니, 지금 직장생활 하고 있어요. 지인 사무실에서.
아, 그러세요?
네네.
어, 그러시군요. 그러면 종교는 어떠세요?
종교는 없습니다.
아, 네.
제, 제 마음만 믿습니다.
<laughs> 좋으시네요.
네.
아, 그럼 키하고 몸무게는 어떠세요?
키는 백칠십이 점 오육 될 거예요.
어, 좋아요. 그 여성분들이 키가 또 아, 너무 좋으시네요.
네. 뭐, 뭐, 네.
네네.
백칠십삼은 왔다 갔다 했고, 그래서 하면 안 되고, 예.
네.
몸무게는 육십팔, 팔, 구 킬로그램, 칠십이 안 넘어갑니다.
우와. 그럼 뭐 취미 활동으로 하시는 거 있으세요?
취미 활동을 이제 지인들 이제 퇴직해가지고 인테리어 같은 거 하고, 다 따라다니면서 일도 하고, 그냥 수술합니다.
어.
실내 인테리어나 이런 것 같은 거, 막 집 짓고 건축업도 다니고. 근데 내가 뭐 노가다 하는 건 아니고, 그냥 따라서 그냥 지인들.
아. 아, 네.
네.
와, 그러시면은 계속 활동하시고 건강하시네요.
네네. 네네.
아, 그럼 뭐 건강하시고
아픈 데는 없어요. 약 먹는 데 없고요.
네.
아무것도.
<laughs> 그러세요. 그럼 선생님이 뭐 여성분 이상형은 어떠세요?
뭐, 이렇게 뭐 저는 뭐 이제 환갑 지나서 이제 여성부 이상형 따지지도 않고 좀 편안한 편안한 사람 그냥 뭐 키가 작든 연상이 됐든 연하가 됐든 따지지도 않고 편안한 사람 그냥.
네. 편안 <laughs> 네. 우와. 아니 이렇게 좋은 분이 계세요?
네네.
어, 완전 좋아요.
네.
저는 속으로 지금 '아 정말 좀 스펙도 좋고 좋으신 분 좀 오시면 좋겠다.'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네. 네네.
예. 아, 너무 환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제가 그 문자로 프로필 그냥 양식 제가 지금 대화했잖아요.
네. 네네.
네. 그 부분 그냥 고렇게 간단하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돼요.
네네. 네네.
네.
네, 알, 감사합니다.
네.
그리고 저 여자가 좀 있으면 좀 직업을 갖고 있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되시- 아 직업을.
뭐 없는 거보다. 뭐 예를 들어서 미용사를 한다든지 자영업을 한다든지 그렇잖아요.
아 네.
좀 안 그래도.
아 네.
네.
어 그러시고 뭐 여성 그러니까 그 원하시는 부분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하고 또.
네. 또 딴 건 없어요. 뭐 바라는 건 없습니다. 저는. 먹고 살만하니까 돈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.
네.
<laughs>
아 그러면 일을 해야 된다는 뜻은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아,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렇지 않으면 제가 일을 바깥에 나가서 하니까 같이 있어야 되니까 없으니까는 일 끝나면 이제 저녁에 이제 예를 들어서 그렇다 이거죠.
네. 네. <laughs> 맞아요.
네.
제가 선생님 말씀하시는 부분을 말씀하기 전에 '어 그런 생각이신가?'
네네. 네.
근데 정- 정말 너무 멋지세요.
아닙니다.
아 진짜 이런 분 정말 좋은 여성분.
그렇지만 제가 쉬면은 이제 에, 유튜브 사장님 제가 쉬면은 괜찮은데 일 없이 쉬면 괜찮은데 같이 놀 어디 여행도 가고 취미 삼아 뭐를 서로 더 공유해서 가는데 제가 왔다 갔다 일을 하니까는 또 혼자서 또 집에 놔두고 있으면 그러니까 좀 직업이 있으면 좀 좋다 이거죠.
네. 네.
자영업이라는 게. 예,
<laughs> 아 그럼 뭐 여성분이 그렇지 않고 '나도 뭐 여가를 즐길 수 있다. 어 꼭 뭐 아내 아 없는 경우도 뭐 사람만 괜찮으면' 예예 그죠?
예, 예. 예, 상관없어요.
아 선생님 정말 멋지시네요.
네네. 네네.
와 진짜 멋지시네. 그 자기 관리하고 뭐 운동이라든지 취미 생활하면서 뭐 그런 분이
네네. 이제 저는 뭐 가끔가다 골프도 치러 가고 지인들하고 힐링도 나가고 뭐 낚시도 가고 뭐 등산도 가고 막 가는 대로 막 제 마음에 발길 닿는 대로 갑니다 그냥.
네. 아. 우와. <laughs> 그러면 선생님 여성분하고 함께 하고 싶은 뭐 취미 생활이나 그런 거는 어떠세요?
아니 뭐 이제 여, 여성분이 좋다면 글로다 취미를 바꿀 수도 있죠 뭐.
아 그럴 수도 있고 선생님하고 뭐 낚시도 같이 갈 수도 있고 뭐 그런가요?
편안하게. 예. 예, 그러니까 네네. 네네.
아.
좋아한다면 뭐 좋아하신다면.
그럼 선생님 일하시면서 주말에는 쉬시는 건가요? 시간은
주- 주말 때 쉴 때도 있고 저희들은 일이요.
음.
이제 인테리어 같은 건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영업하는 사람들 빨리 해달라니까 그럴 때 바쁠 때가 많아요.
아 맞아요, 맞아.
평일 날은 그냥 안 하니까 괜찮은데 저 자영업 할 때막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휴일 날이 많이 손님이 오니까 빨리 해달라요.
맞아요. 네. <laughs> 네.
네, 그럴 수가 있어요.
네. 네 선생님, 선생님 스펙도 좋고 너무 좋으신데 제가 인제 그 목소리가 선생님 목소리가 나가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"이런 분이 있다."라고 제가 그냥 대독으로 어 이렇게 해서 쪼끔 영상에 이렇게 올리는 건 어떨까요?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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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괜찮아요.
아 그 선생님 목소리 나가는 거는 원치 않으시잖아요.
네, 괜찮아요. 올라가도.
어 진짜요?
예, 근데 목소리 올라가면 또 남들이 보면 또 그럴 것 같아. 딴 사람들이.
<laughs>
공직사회 퇴직했기 때문에 또 그런 게 배우면 또 그렇잖아요.
아, 근데 선생님, 아, 글쎄요.
네네.
그래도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하시기 때문에 좋은데요. 어떠세요?
네네. 네, 괜찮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제가 그 선생님하고 대화 편하게 했던 부분 영상으로 올리는 거 허락하신 걸로 알겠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.
<laughs> 그러면 지역이 이제 서울이시고 자녀분들 다 저기 하시고 너무 좋습니다.
네. 네. 없어요. 다 각, 네네.
네. 그러면 선생님 이성 친구로 원하시는 것보다는 같이 함께 합가해서 제이의 인생을 함께 하시면서 나중에 뭐 혼인신고도 하실 생각이신가요?
네네. 아이, 그, 아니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좋고, 싫다면 싫고, 뭐, 서로서 마음이 뜻이 맞아야지 이제 같이 교제해 보다가, 예, 마음이 뜻이면 사- 예, 상관없습니다.
<laughs> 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
같이 안 해도 되고, 네네.
네, 그러면 네, 네. 그러면은 선생님 그 전국에 계신 그 이제 듣고 계시는 시청자 여성분 계시거든요.
네네. 네네. 네네.
많으시거든요.
네네.
한번 저 선생님께서 어, 저 이런 사람입니다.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. 이렇게 해서 청혼 한번 해주실래요?
네. 네.
<laughs> 네.
아, 아. 저는 뭐 바라는 것도 없고, 편안하게 그냥, 예?
네. 네.
인생을 즐겁게 황혼, 황혼을 멋지게 살아갈 분 찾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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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착하시고 순수하시고 진실하신 분.
네네. 네, 편안한 사람. 네네.
네.
네.
네. 그럼
부족한 것은 서로, 서로 채워줄 수 있는 분. 좀,
생각을 어떤
예. 아, 이제 서로서 이제 부족한 분 서로 채워주고 힘들 때 서로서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만나고.
네. 네. 선생님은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뭐 여성분 이렇게 뭐 물질적인 분, 분도 바라지 않고 네.
네. 네네. 아유, 그럼요. 예.
어우, 너무 일 등 정말 신랑감이신 것 같아요.
네네. 아니, 아니. <laughs>
<laughs> 가슴이 설레이는 여성분들이 많이 도전하실 것 같아요. 아, 네.
예, 하여튼 감사합니다.
선생님, 어, 오늘 이렇게 저랑 말씀 나눈 부분 제가 어, 영상으로 해서 네, 이렇게 그 많은 여성들께 이렇게 선생님을 선보이고 네, 많은 연락 어, 기다리겠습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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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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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네.
감사합니다. 선생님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네. 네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